둘의 신상도 공개해버릴 생각입니다. 이름, 직업, 나이, 전번, 주소, 제가 알고 있는 걸 모든 걸 온라인 게시판에 올리려고 합니다. 이 사연자의 분노가 느껴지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양소영변호사의 상담소 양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최지현변호사 같이 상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 변호사님, 네, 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아내의 불륜을 온라인 게시판에 공개하려고 한다는 사연이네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아내의 외도를 알게 된 건 석 달 전 아내의 카톡을 보면서입니다. 저희 부부는 우연찮은 기회로 학원을 인수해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아내 명의로 시작을 했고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학원 운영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학원 선생 중 한 명과 바람이 난 거였습니다. 처음엔 아니라 펄쩍 뛰었지만 문자, 블랙박스, 음성, 두 사람이 주고받은 메일까지 하나둘 증거가 나오니까 그제서야 깊은 사이는 아니라고 하더군요. 3자 대면까지 했지만 여전히 아내는 그 남자를 만나고 있습니다. 남자를 학원에서 내보내고 학원도 정리하라고 했지만 지금 정리하면 손해가 크다면서 아내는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뻔뻔하게 학원에서 매일 마주하는 두 사람만 생각하면 치가 떨립니다. 며칠 전에는 상간남의 부모를 찾아가서 이 상황을 모두 말했습니다. 대체 아들을 어떻게 키웠길래 남의 가정을 파탄내냐고 하고 싶은 말은 다 했습니다. 이후에 아내가 난리를 치더군요. 이제 아무 사이도 아닌데 소란을 만들었다며 남자 부모님이 쓰러지셨다면서요. 이번에 둘의 신상도 공개해버릴 생각입니다. 이름, 직업, 나이, 전번, 주소, 제가 알고 있는 걸 모든 걸 온라인 게시판에 올리려고 합니다. 이걸 올려서 제가 받을 벌도 스스로 감수할 생각입니다. 제가 원하는 건 둘이 진짜 창피함과 수치를 느끼고 제발 반성함을 느끼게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혼하면서 아내에게 한 푼도 주고 싶지 않은데요. 함께 투자한 학원도 제가 찾아올 수 있을까요? 지금 사연상으로 보니까 이 사연자의 분노가 느껴지네요.
네.
네. 자, 일단은 이혼 사유는 충분해 보입니다.
네, 아내의 부정행위에 대한 증거가 충분히 있고 또 무엇보다 아내가 스스로 이제 부정행위를 인정했기 때문에 민법 840조 1호의 사유에는 충분히 해당할 것 같습니다.
네. 부모님을 찾아가는 건 좀, 부모님 무슨 잘못이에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떻습니까? 이혼 소송 했을 때 이런 점이 나타나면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까?
아무래도 나중에 상간남이 이 사연자를 명예훼손으로 좀 고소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가급적 그렇게 하지 말라고 조언을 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제 물론 상간남 부모님이기 때문에 가족 관계여서 이게 전파 가능성이 낮아서 명예훼손에 성립될 여지는 별로 없어 보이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만약에 고소를 당하게 되면 이제 뭐 경찰 조사를 받으신다거나 법적 대응을 하셔야 되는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가급적이면 이렇게 상간남 부모 집에 찾아가지 말라라고 저희는 조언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사실 지금 명예훼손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이와 관련해서 부모님이 또 위자료 청구나 이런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경우에 완전히 벗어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더더군다나 이제 이혼 소송을 제기를 했을 때 어떻게 보면 사연자분이 피해자잖아요. 근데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명예훼손을 하거나 막 이렇게 손해를 가하는 일을 했을 경우, 불법행위잖아요, 이것도.
네.
했을 경우에 본인도 사실은 이혼 소송에서 크게 유리할 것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더 큰 것은 <laughs> 지금 신상을 인터넷에 공개하겠다. 그러니까 직업, 나이, 전번, 주소 막 다 아는 걸 공개하겠다 이러네요. 이게 어떻습니까?
인터넷에 공개하는 것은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에 해당하는데 이건 이제 일반 명예훼손보다 훨씬 가중된 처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는 이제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급적이면 하지 않으시는 것으로 저희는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정통망법상 명예훼손을 하는 경우에 공익적인 성격이 있으면 비난의 목적이 없다고 봐서 죄가 성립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 사연자분은 그냥 이 사람들에게 창피함과 수치심을 느끼게 하고 싶다. 이게 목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난의 목적이 있다. 이 부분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명예훼손죄가 성립을 합니다. 가중처벌이 될 수 있다는 거. 또 지금 이와 관련해서 전번까지 다 공개를 했을 경우에 아마 만약에 엄청난 사람들로부터 비난의 메시지를 받았다. 그런 의미에서 상처가 크다고 한다면 민사상 위자료 금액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하지 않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저희가 아내랑 그 상간남 편을 드는 것은 아니라는 거는 충분히 이해하시겠죠. 잘못을 한 건 맞지만 이런 행동을 본인이 했을 경우에 오히려 본인이 더 불법행위가 가중되면 안 되니까 드리는 조언이니까요. 좀 속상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재산 분할을 한 푼도 안 해주고 싶다. 함께 투자한 학원 찾아오고 싶다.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물론 이제 이 사연에서 아내가 부정행위를 했고 유책 배우자인 것은 명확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이혼 소송에서는 이제 위자료와 재산 분할을 별개로 보고 있기 때문에 유책 배우자라 하더라도 재산 분할은 하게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이 아내 명의 학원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되는지를 물어보셨는데, 이제 이혼할 때 재산분할은 부부의 이제 적극재산에서 소극재산을 제외한 나머지 순재산을 각자의 기여도에 따라서 나누는 것인데요. 지금 이 사연에서는 학원이 비록 아내 명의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제 투자금이나 운영을 하는데 남편이 기여한 게 있기 때문에 우선 이제 상간자를 상대로 한 위자료 청구 소송과 이혼 소송을 각각 별개로 하실 수도 있지만 이걸 한 군데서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동시에 진행할 경우에는 이제 관할 법원이 같기 때문에 좀 재판을 할 때 좀 용이한 면이 있긴 하지만, 만약에 이제 상간녀 또는 상간남이 그 두 부부 간의 내밀한 걸 좀 들여다볼 수가 있게 된다는 그런 단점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또 이제 상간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는 이제 소멸시효가 있어서 이제 손해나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이제 3년 이내에 이거를 이제 제기해야 되는데, 이걸 넘을 경우에는 이제 소송이 기각된다는 것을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조언 드린 대로 잘 해결하셔서 현명하게 잘 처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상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